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렌치 토스트 두 번째 프렌치 토스트를 한번 해볼 거고요. 지난번에는 프렌치 토스트를 사각으로 잘라서 작게 작게 만들어 봤는데, 오늘은 크게 통째로 해서 위로 쌓아서 약간 케이크처럼 활용할 수 있는 프렌치 토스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간단하게 재료 소개 한번 해볼게요. 식빵 한 3개 정도 준비했고요. 다음에 우유 반 컵, 다음에 버터 약간, 다음에 설탕 한 큰술, 소금 한 꼬집, 메이플 시럽 넉넉하게 필요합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끝을 살짝 잘라주도록 할게요. 이거 빵을 그대로 쓰셔도 상관은 없고요. 잘라서 쓰셔도 상관은 없는데 조금 잘라주면 좀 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고요. 사실은 그것 때문은 아니고 우리는 아이들이 요 꼬다리를 버터에 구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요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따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끝을 살짝 잘라서 요거는 요거대로 버터에 구워서 먹고요. 그 다음에 좀 부드러운 프렌치 토스트를 만들 수 있게 끝을 잘라봤어요. 자, 이건 자, 계란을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우유, 설탕, 소금 넣어서 부드러운 계란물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우유, 그다음에 소금은 한 꼬집만, 그다음에 설탕도 약간만. 어차피 시럽이랑 설탕을 쓸 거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 설탕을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중에 겉에 시럽과 설탕을 충분히 쓸 거니까요. 근데 약간 정도, 소금 정도처럼 한두 꼬집 정도 넣어주시면 그 정도로 충분해요. 잘 저어서 섞어주시고요. 자, 이제 계란물을 빵에 입혀보도록 할게요. 자, 국자를 이용하셔가지고요. 이번에는 네모난 이런 반찬통을 조금 준비하셔야 돼요. 이걸 위로 쌓아줄 거라서 그래요. 이렇게 해서, 자, 물이 충분히 먹을 수 있게 해주시고 그 위에 쌓아주시는 거예요.
자, 계란물이 충분히 먹을 수 있게 약간 기다려 주시는 게 중요해요. 옆쪽까지 충분히 계란물이 먹을 수 있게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 3층. 이렇게 해서 3층까지. 한 3조각 정도면 2인분이 되니까요. 더 여러분이 드실 때에는 뭐 4층, 5층까지 쌓으셔도 괜찮고요. 물만 이렇게 조금 충분히 적셔주시면, 계란물만 충분히 적셔주시면 위로 충분히 쌓으실 수 있어요. 위로 더 쌓으면 약간 케이크처럼 만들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간이로 촛불 같은 걸 하나 꽂으셔가지고 간이로 어떤 이벤트 때 생일 케이크처럼 대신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옆쪽까지 충분하게 계란물이 먹도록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옆쪽까지 다 구워서 네모나게 만들어 줄 거거든요. 이렇게 계란물이 충분히 먹을 수 있도록 시간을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그 사이에 우리는 팬을 좀 달궈보고 버터를 녹이도록 할게요. 자, 버터를 충분히 녹여주시고요. 자, 계란물 입힌 빵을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번 뒤집은 거예요. 또 반대쪽도 계란물이 충분히 먹을 수 있도록 한번 뒤집었습니다. 너무 센 불에 하지 마시고요. 중불 정도에 살살살살 익혀주도록 할게요. 그래야 속까지 충분히 익을 수 있습니다. 뒤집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시럽을 부어주실 거예요. 아까 준비한 메이플 시럽. 메이플 시럽을 위에 살짝 뿌려주시고요. 살짝 발라주세요. 겉을 바삭하게 만들기 위해서 여기에 설탕도 살짝 뿌려줄 겁니다. 시럽이 충분히 달기 때문에 설탕으로 단맛을 준다기보다 설탕은 녹으면서 바삭해지게 겉을 살짝 바삭하게 만드는 용도로 쓰는 거예요. 자, 반대쪽도 발라줘 볼게요. 자, 반대쪽도 충분히 시럽을 발라주시고 그 위에 설탕. 자, 반대쪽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조금 더. 이렇게 붙잡고 구우셔야 돼요. 안 그러면 붙지 않아요, 잘. 반대쪽까지 구우셨으면 옆쪽을 이렇게 세워주셔서 잡고 구워주셔야 돼요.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위쪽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살짝 한 덩어리처럼 붙어 있죠? 이렇게 되셔야 되는 거예요.
전부 해주시는 거예요. 네 면을 전부 이렇게 노릇하게 익혀주시는 거고요. 이렇게 버터를 충분히 묻혀서 넘어지지 않게 이렇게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두툼한 프렌치 토스트가 완성됩니다. 약간 약한 불에 안쪽까지 충분히 익혀주시고요. 전에 잘라놓은 빵 꼬다리고요. 이것도 버터에 살짝 이렇게 구워서 설탕 살짝 뿌린 다음에 프렌치 토스트 옆쪽으로 해서 살짝 데코레이션으로 한번 써볼게요. 버터를 잘 묻혀서 구워주시면 훨씬 고소하게 드실 수 있어요. 살짝 살짝 노릇노릇하게 구워지고 있고요. 여기에 설탕 살짝 뿌려서 달콤하게 좀 만들어 볼 거예요. 설탕을 한 스푼 정도. 자, 마지막으로 시럽을 살짝 위에 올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실패 없는 프렌치 토스트. 오늘은 층층이 쌓아서 케이크 모양으로 만들어 봤어요. 우유랑 커피랑 같이 준비해서 드시면 훨씬 맛있는 프렌치 토스트를 드실 수 있습니다. 주말 아침에는 빵을 맛있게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여러분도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